노동조합 노조원들은 지난 1월 18일부터 24일 동안 진행됐던 쟁의행위 찬반 투표에서 97.5%라는 압도적인 찬성으로 이사장을 아웃시켰습니다. 그 이후 지난 3월 9일 일반직 간부 3급 이상 25명이 또한 이사장에 대한 사퇴 요구서와 보직 사퇴를 내밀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3월 12일에는 일반직 간부 4급 팀장 38명이 역시 보직 사퇴와 이사장 퇴진을 요구하였습니다. 오늘 우리 공단의 마지막 변호사, 소속 변호사 90여 명 일동이 또다시 법무부에 이사장 해임 요구서를 제출했다고 합니다. 우리 공단 전 구성원들이 현재 이사장하고는 함께 갈 수 없다는 의사표시를 명확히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순간에 자기의 자리를 보존키 위해 본부 간부들을 모아서 무슨 대책회의를 하고 있다는 이사장님, 이제 그만 나가주십시오. 투쟁! 투쟁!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